저희가 또 오랜만에 또 빠지를 왔잖아요.
인정.
또 또 저기요.
아, 날씨 네?
형님이 또 코로나 때문에 또 힘들어서 저희가 또
아, 예. 카메라를 왜 켠 거지? 회의 장면을 왜 찍고 있는 거야?
아시는 형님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어가지고 저희가 화끈하게 홍보 영상 좀 찍으려고 하는데 돈 받은 거 없어요, 여러분들. 돈 받았으면 이렇게 홍보 안 해요, 여러분들. 자, 많이 놀러 가시고 저기요. 핸드폰 그만하시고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는.
얘는 맨날 핸드폰만 해. 형님이 오늘 저희 촬영 편안하게 하라고 오늘 손님도 안 받고 오늘 통으로 이렇게 빌려주셨는데
와.
와, 진짜 근데 손님이 한 명도 없어.
여러분들 진짜 아무도 없어요. 저희가 관계자분들 빼고 저희밖에 없어. 지금 마스크를 벗은 거예요, 여러분들.
아, 선배 계속 핸드폰해요.
아, 진짜.
아, 왜? 아니, 왜?
잘 가서.
아니, 와.
아니, 그러니까 빨리 그러니까
야, 브롤스타즈 안 들어올 거야? 어, 진짜 제발.
차라리 왔으니까 빨리 찍고 빨리 도움을 주고 가는 게 낫다니까.
좀만 쉬고, 아, 나른해서 그래.
쉬었다가요.
아, 잠깐만, 뭐야.
우와.
할 거야, 안 할 거야?
오.
야,
오.
뭐 하는 거야,
나.
야, 제발!
우와.
움직여! 움직여, 떨어뜨린다!
오.
제발, 하지 마.
던진다.
이게 나야. 이게 나야.
야, 무수한 경력으로 이루어진.
야, 와, 이렇게 안 봤는데 사람 정말 잘못됐다.
야, 선배 진짜 최고예요.
야, 이렇게 나대는 거야.
진짜 최고예요. 해보죠. 야, 찍어가죠.
아, 제발.
야, 일로 와. 터키 아이스크림 못 참겠지, 못 참겠지. 야, 모르지, 야, 모르지. 야, 모르지, 야. 너무 잘 잡아서 다 같이 던지자.
아이, 뭘 다 같이 하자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아니, 왜 오!
오, 오, 오,
자연스럽게 축구하면서 영상 홍보. 오케이.
오, 잘해, 잘해. 오, 잘해. 오, 오, 오.
아, 핸드폰 그만하세요, 진짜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수비를 겁나 못했어.
아, 근데
아니, 내가 수비를 뭐 유상 앞에까지 나가서 하면, 아, 제가 이 새끼 아니야. 아, 핸드폰 왜 가져가? 왜 가져오지?
오, 오.
아, 진짜.
<laughs> 진짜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<laughs>
핸드폰 안 할게, 그만해.
핸드폰 할 거야, 안 할 거야? 핸드폰 줘?
뭐야, 뭐야. <laughs> 아, 저
저 좋았어.
핸드폰 줘? 핸드폰 저기 손 막아봐.
저기서 찬다고?
야, 이거 설마.
와, 간다, 간다. 우와, 우와, 차.
안 할게, 제발.
<laughs> 와!
와! 와!
이걸 잡았어. 이거 아니 잠깐만.
와, 뭐야, 뭐야? <laughs> 종고?
야, 내놔. 나 진짜 하지 마.
와! 와!
내놔, 내놔, 내놔. 아, 제발.
와! 와!
족구 할 거야?
너무 재밌어.
와! 와!
와.
와!
야, 꺼져, 꺼져.
아, 어디가, 어디가?
야,
와, 이걸 잡아.
와.
테이프로 꽁꽁 감아놨어. 와, 이 새끼.
와.
아, 선배님 거기서 핸드폰하고
아, 빨리 타고 내려와.
와, 또 핸드폰 하고 계세요?
내려가면서 이렇게 찍으려고 그래.
그만.
아니 핸드폰 하는 게 아니야.
아, 뭐야, 뭐야, 뭐야?
안돼, 아,
어!
핸드폰 그만하라고.
진짜 왜 그래?
야, 던진다, 이게 물에 빠진다.
잠시만, 또?
던져, 핸드폰.
와! 잠시만,
던져보자.
얘들아 이제 던지지 마. 나 진짜 무서워. 나 이제 진짜 떨어뜨릴 것 같아.
아, 이거 바람이 너무 바람 왜 이렇게 불어 이거? 아니 물을 좀 더 막고. 야. 아, 진짜.
아니 나도 하고 있어.
지금 뭔 얘기하고 있었는데? 아니 지금 바람의 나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
바람의 나라, 바람의 나라. 아, 내가 그럼 바람 이거 막는 법 찾아볼게. 너네 좀 하고 있어.
아니 바람이 찾아봐.
막.
바람 된다고. 아니 핸드폰 좀 그만해.
아 진짜 제발.
라면 먹을 때까지 이러네.
아 잠깐만. 아, 식당에.
핸드폰 왜 니야말로 적당히 해.
아니, 아 뭐 잠깐만. 야, 집게 늘었다. 내가 할게. 내 라면 진짜 끓일게 얘들아.
오케이, 그럼 핸드폰 줄게.
왜 아니 잠깐. 이게 나야. 이거 한 번에 잡는 거 맞지?
어떻게 한 거야 진짜로?
아니 나는 반사 이게 존나 잘 이렇게 탁 해서 그냥 잡는 거야.
와.
아 제발.
어, 뭐야, 뭐야. 와! 와!
야, 글러브처럼 이렇게 잡아버리네.
와.
이걸 이렇게 근데 나도 내가 순간 내가 내 하수인 줄 알았어. 그만 던져 이 사이키.
자, 저희가 이번에는 또 여러분들 저기요, 핸드폰 던지기 전에 <laughs> 집중하세요.
야, 나 알았다. 내 핸드폰만 잡고 있어. 그냥 영상을 켜.
계속 잡고 있었잖아요.
뭘 계속 잡고 있어.
뭘 자꾸 그렇게 하는 거예요?
기다려봐. 아니, 아 내놔. 하지 마. 야, 잡아. 내놔. 아 내놔. 아 내놔.
어, 뭐야, 뭐야.
야 내놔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야, 내놔. 아 풀어줘. 제발.
빠질 것 같아.
알았어, 알았어.
진짜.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나 안경이 저 내 핸드폰이지.
잠시만.
아, 야, 잠깐만, 안 돼, 안 돼. 아, 진짜, 아, 야, 야, 잠깐만, 와, 어디가, 어디가.
어, 잠시만. 드론 어디 갔어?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잠시만.
빨리 올라가. 저기 정면에. 와, 미쳤어, 미쳤어.
제발 이쪽으로 와. 나 진짜 안 그럴게.
와.
제발.
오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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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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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지금, 와.
야, 이게 뭐야? 야, 내가 핸드폰.
여기 핸드폰, 핸드폰.
야, 씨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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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떨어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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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어.
야, 씨.
잠시만. 아니, 잠시만.
잡기 있잖아. 내 핸드폰 물에 빠졌잖아.
야, 어쩔 수 없어.
핸드폰 물에 빠졌어, 맞네, 물에 빠졌어.
핸드폰 물에 빠졌잖아.
뭐야, 씨발 모형이야? 야,
왜? 핸드폰 여기 있는데.
야!
언제 한 거야, 이거를?
내가 아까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내가 뽑아왔어. 안 속을 것 같아가지고.
우와.
야, 모형을 해놓냐?
<laughs> 잠시만,
야, 같이 가!
아, 빨리 타.
아, 진짜 타, 빨리, 빨리.
타요.
아, 빨리
아, 잠깐만,
아,
타요.
좀만, 좀만.
빨리.
아니, 타는 거 찍어줘야 되니까.
아, 힘들어. 아야, 너가 해, 너가.
아, 뭐야, 내가 해.
재미없어요.
아, 지금 다 준비했는데.
아, 그러니까 소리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?
아이, 귀찮아, 안 할래.
아, 혼자, 여기 뭐 침대도 아니고.
아니, 인원수가 지금 안 맞는.
아, 새끼야, 아이, 왜 그래? 아니, 뭐하게, 아니, 뭐하게, 뭐하게.
잠시만.
빨리 타, 빨리 타.
아, 200, 아, 줘,
아, 잠시만. 둘이 섞고 있는 거야, 핸드폰? 핸드폰 섞고 있어.
재미없다, 올드해.
빨리 타.
아, 탈게, 탈게, 탈게. 타면 무조건 줘라. 야, 얘는 안 빠지니까 내 거 줘야지.
아, 자,
진짜 얘들아, 절대 빠뜨리지 마. 아, 진짜로, 아, 장난치지 마.
아, 나
야, 진짜 무조건 버텨라. 어떻게든 버텨.
와, 출발한다, 출발한다.
내 거 핸드폰 진짜 그만 좀 해, 너네.
절 간다.
와,
빨로!
와,
와, 나 빠질 것 같아. 나 빠질 것 같아.
와, 저기 떨어지는 거 아니야?
떨어진다!
<laughs>
야, 안 돼. 핸드폰 무조건 버텨.
나 진짜 빠질 것 같은데. 나 빠질 것 같아.
야, 떨어져!
빠질 것 같아.
와, 떨어질 것 같아. 와.
야, 내 핸드폰.
와, 나 진짜 빠져. 와, 진짜 빠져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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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뛰지 마자.
와, 아직 다 있어.
다 버텼어, 와.
다 살았어. 다 살았어. 와.
야, 핸드폰 누구한테 있어? 나 진짜 몰라.
사실은 나한테 있지요.
야,
아, 뭐야, 뭐야.
야, 떨어지면 안 되잖아.
아니, 내 거 핸드폰 하면 어떡해.
야, 얘네 왜 뛰어들어?
아니, 다 들어왔잖아. 아니, 우리 다 들어왔잖아. 아니, 야,
명준아, 여기 있지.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제발 저 안에 하지 마.
와, 와, 여기 잠시만. 잃어버리면 끝이야. 못 잡으면 끝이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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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잡았어!
아, 아.
잡았어! 핸드폰 살렸다!
와.
야, 맞지? 이게 나야. 언제든지 덤벼봐. 너네 다 죽여줄 테니까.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